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이곳은 광주 광산구 신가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수완지구 호반베르디움 일 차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백십일 동이고요. 어, 건물은 총 이십오 층입니다. 이십오 층인데 어, 이십사 층 어, 사 호 라인의 물건이 경매로 진행 중입니다. 상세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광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하는 경매 물건이고요. 어, 소재지 주소는 광주 광산구 신가동 수완지구 호반베르디움 일 차 아파트 백십일 동 이십사 층 사 호 라인입니다. 건물 면적 이십오 점 육팔 평이고요. 분양 면적은 삼십구 평입니다. 대지 면적 십오 평이고요. 건물 전부와 토지 전부 매각 물건입니다. 일 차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최저 매각 가격은 칠억 천오백만 원이었고요. 어, 유찰이 된 상태입니다. 어, 이 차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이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오억 오백만 원에, 어, 오억 오십만 원에 입찰을 진행하는 중입니다. 어, 현재 시세가 칠억 정도에 이렇게 매매가 됐었고요. 어, 낮은 가격에는 육억 오천에서 육억 팔천 정도의 매매가 된 아파트입니다. 최저 매각 가격이 오억 초반이기 때문에 많게는 이억, 적게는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시세 차익이 어, 생기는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보존 등기는 이천십이 년도에 했기 때문에 어, 햇수로 십 년 된 아파트입니다. 임차인 현황은 없는, 어, 권리상 문제가 없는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광주 광산구 어, 수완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어, 호반베르디움 아파트 일 차 아파트입니다. 백십일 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층수는 이십오 층인데, 어, 이십사 층에 있는, 어, 사 호 라인에 있는 아파트 물건입니다. 최초 감정 가격은 칠억 초반이었고요. 현재는 유찰이 돼서 오억 오십만 원에, 어, 입찰을 진행 중입니다. 시세 대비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어, 시세 차익이 있는 그런 투자 가치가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이천십이 년도 어, 사용 승인을 했기 때문에 어, 횟수로 약 십 년 정도 된 아파트이고요. 백십일 동입니다. 바로 어, 이 아파트이고요. 사 호 라인입니다. 거의 어, 서향을 바라보고 있는 조망입니다. 아파트 좌측으로 하나로 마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왕복 육 차선 도로가 지나가고 있는 어, 옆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광산구 어, 수완지구 어, 호반베르디움 일 차 아파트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광주광역시 광산구 수등로 백이십삼 번 길 이십일 번호 어, 수완지구 호반베르디움 아파트 백십일 동 이십사 층 사 호 라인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